집값이 오를 때는 끝없이 오를 것 같고 내릴 때는 진짜 무섭게 내릴 것 같잖아요. 근데 분명히 집값 오르는 건 한계가 있고 또 부산은 공급이 꽤 많고 몇 년 후에는 공급 과잉 이런 얘기 나오고 있어요.
예, 제가 지금 그 일부 이제 보고서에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그 부산이 아직까지는 뭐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그 다른 지역보다 자가 보유율 또는 주택 보급률이 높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제 서울과 수도권보다는 월등히 지금 우리가 높긴 하지만 다른 지역보다 비교해서는 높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공급 과잉을 이야기하기는 조금 섣부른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긴 하지만, 이 공급 과잉이라고 하는 것이 일시적으로 지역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여지는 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혹시 오해 소지가 있어서 말씀드리면 아직까지 우리 부산은 무주택자들한테 집을 충분히 돌아갈 수 있을 정도의 많은 집이 있지는 않다. 더 지어지는 것이 맞다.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앞으로 몇 년 안에 일시적으로 몇 년 안에 그 다음 지역적으로 공급 과잉이 나타날 수 있는 우려가 있다. 아마 이것이 우리 시장에 상당한 영향을 줄 수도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는데, 단편적인 예로 지금 강서 신도시가 지금 세 곳에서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데, 잘 아시는 것처럼 에코델타시티 약 2만 호 정도 내외의 그 새 아파트 공급이 있을 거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올해부터 이제 순차적으로 분양을 하고 계신다는 것도 알고 계시죠. 그 다음에 그 에코델타시티 남쪽 밑으로 명지국제신도시 2단계 사업지역이 있는데, 여기서도 약 8,000호 내에서 한 1만 호 정도의 그 새 아파트 공급이 있을 거로 보여지고 있고요. 또 이번에 2월 4일 날 발표된 이사 대책에 의해서 강서구청 쪽에 연구개발특구라는 곳이 있었는데 그 안에 대저신도시라고 해서 이번에 정부에서 새롭게 신도시로 지정을 했습니다. 여기에서도 대략 한 3만 호 정도의 주택이 나올 수 있는 여지가 있다. 그래서 이 물량들이 입주 시점으로 따지면 2027, 8년도서부터 빠르면은 2030년 안에 약 6만 호 정도의 새 아파트가 강서 지역 쪽에서만 나온다는 거죠. 이 강서 지역 쪽에서 약 6만 호 정도의 물량이 한꺼번에 쏟아진다는 것은 일시적으로 지역적으로 공급 과잉 논란이 불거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기 때문에 무주택자분들 입장에서는 내 집 마련의 기회이긴 하지만 그때 만약에 공급 과잉이라는 느낌이 들면서 그 지역에까지 무주택자들이 찾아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우리 부산 지역의 공급 물량은 말 그대로 그때 일시적으로 철철 넘치면서 우리 부산 전체의 시장에 집이 너무 많은 거 아니냐 하면서 무주택자도 안 사고 투자자도 안 사고 그로 인해서 과거에 경험해 봤던 것처럼 상당 기간 부산 지역 주택시장이 조정 또는 하향 침체로 일정 기간은 갈 수 있는 여지에 대한 빌미를 제공할 수 있다라는 차원에서 제가 일시적으로 지역별로 공급과잉 이야기를 요새 조금씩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제 거의 그 마지막 질문인데 인기 좋은 재개발 재건축 지역이 뜨는 걸 봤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선선 진입이라 가지고 막 이게 가능한 지역이야. 뭐 예를 들어 동의서만 받는다고 해도 뭐 집값이 오르고 이런 지역이 꽤 있던데 그래서 거기에 투자하시려고 좀 관심 가지신 분들 조그만 돈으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런 게 있던데요. 어떻게 보세요?
예, 그 정비 사업이 과거에는 그 시에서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형태의 구역 지정을 통해 가지고 그 구역 지정이 된 곳에서만 사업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네.
근데 지금은 잘 아시는 것처럼 주민이 제안을 하게 되면은 그 제안에 따라서 구역 지정이 되고 그에 따라서 재개발 재건축이 진행이 되는 그런 과정으로 이 말 그대로 사업 방식이 일부 좀 변경 또는 추가됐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데, 그 중에서 우리 청취자분, 시청자분들이 제일 많이 들으셨던 것 중에 사전 타당성 검토, 사탕이라 하죠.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우리 잘 이해 못하신 분들은 사탕이란 얘기 하시면 아, 사전 타당성 검토다라는 얘기인데, 이 사전 타당성 검토가 말 그대로 재개발의 가장 기본적인 단계다. 그런데 지금 이 사전 타당성 검토라는 이러한 말 그대로 재개발의 초기의 절차가 일부 변형된다라는 그런 아쉬움이 좀 남고 또 걱정도 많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재개발이 그동안에 되지도 않았고 될 가능성도 적고 또 하지 말아야 되는 지역들도 일부 있는데, 이런 지역에서 노후된 주택들이 많이 쌓이는 과정 속에서 그 집을 팔고 나가실 분들도 계시고 또 그 집에 세를 받고 계신 분도 계셨을 텐데 그럭저럭 그냥 세도 받아 드시고 또 매매도 좀 되긴 했는데 최근 들어서 이런 세를 받아 먹거나 매매되는 것이 확 줄어들었습니다.
음,
그런 차원에서 일부 지금 그 단독주택지가 많이 혼재되어 있는 지역에서 이 재개발을 한다라는 사전 타당성 검토 이 단계를 활용을 해서 다소 움직임을 좀 나타나게 하고, 그게 이제 사전 타당성 검토를 위해서 동의서 징구를 한다.
음. 이게 동의서 얘기만 나오면 가격이 뛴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프랭카드를 막 이제 거치시죠.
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 지역에 이제 선진입이라는 내용을 아시는 투자자분들이 막 몰려가시죠. 지금 우리 지금 부산에 뭐 인터넷 들어가셔서 또는 우리 부케부케나 또는 제가 하고 있는 동의대 부자학과 TV에 들어가시면 이 지금 재개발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선진입 뭐 최초의 아주 말 그대로 시행 초기의 단계인데 이것만 되게 된다면 가격이 뭐 몇 억씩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 지역에 사시는 분들도 아마 이 선진입에 따라서 좀 당황하시고 와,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도 되나? 이렇게 투자자들이 몰려와도 되나? 라는 느낌을 가지신 분도 계실 거고, 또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정말 초기 단계이거든요. 이 재개발은 한 번 사업이 시행이 돼서 잘 되는 데는 10년여 만에 입주하는 데도 있어요. 근데 잘 안 되는 데는 제가 느꼈던 데도 지금 제 가까이 있는 곳인데 한 20년 지난도 지났는데 20년 전에서도 재건축 재개발 한다고 얘기했었는데 아직까지 그대로인 데도 있어요.
그렇죠. 그런 곳이 많죠.
그래서 지금 선진입이라고 하는 것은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high risk high return입니다.
음,
사업 초기에 쌀 때 들어가서 끝까지 갖고 계셔서 사업이 잘 된다면 많은 이득을 가질 수 있지만, 만약에 선진입을 했는데 싸게 들어갔는데 재개발 사업이 진행이 안 되거나 말 그대로 중단이 되거나 안 되거나 길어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정말 돈이 잠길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실 필요가 있다. 그래서 그 지역의 그 조합원들인 주택 소유자분들의 단합된 모습 또는 의지 또는 그 지금 여러 가지 정부 정책 또는 지자체의 정책과 연관을 해서 그 리스크를 줄여가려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야 한다.
음.
앞으로 아마 이 사전 타당성 검토와 연관된 여러 가지 부작용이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꼭 유념하셔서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우리 부산에서 가장 부동산 관련 전문가, 그 실무 전문가들을 가장 많이 배출하고 있는 것이 동의대잖아요.
네.
또 교수님께서 직접 우리 그 부케부케 시청자들이 가서 좀 전문적인 공부를 할 수 있게 유튜브를 또 무료로 지금 운영하고 계시는데 그 얘기 좀 해주시죠.
예, 동의대학교 부자학과 TV라는 유튜브를 제가 우리 강정규와 부동산학 박사들이 제작을 해서 지금 시청을 할 수 있도록 열어놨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 부케부케만큼은 아니지만 우리 동의대학교 부자학과 TV도 많은 좋은 정보가 올라와져 있으니까는 시청 바라고 또 좋아요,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거 보고 있는데 이게 이렇게 좋은 정보를 공짜로 봐도 되나 할 만큼 양질의 정보가 있고 굉장히 깊이 있는 정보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 부자학과 TV를 보시기 전에는 꼭 그 필기구를 준비하셔서 필기까지 해가면서 보시면 정말 그 무료로 부동산 전문가가 조금 되실 수 있는 그런 좋은 양질의 컨텐츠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 내가지고 우리 원장님 나와주셨는데요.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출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